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십삼 년생 소띠에게는 오랜 기다림이 결실을 맺는 특별한 축복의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올해 첫 달부터 재물과 관계가 함께 풀리는 귀한 흐름이 시작되니 이보다 더 좋은 출발은 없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했는데도 왜 내 차례는 오지 않는지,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아 속상한 마음이 계속되었다면 이번 달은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소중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는 칠십삼 년생 소띠만을 위한 정확한 운의 흐름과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막혔던 길이 뚫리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럼 먼저 칠십삼 년생 소띠의 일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 첫 달이자 겨울의 깊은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차가운 대지 위에 새로운 씨앗을 품는 준비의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띠에게 이번 일월은 특별히 안정과 성장이 동시에 찾아오는 귀한 시기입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히 땅을 일구는 성실함과 끈기를 지닌 띠로 한 걸음 한 걸음 착실하게 나아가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의 에너지는 그런 소띠의 본성과 아주 잘 어울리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땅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이 시기에 소띠는 자신이 쌓은 것들이 비로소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마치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이 이제야 제대로 자리를 잡는 것처럼 내면의 안정감과 외부의 인정이 함께 찾아오는 달입니다. 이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보이지 않게 쌓아온 노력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인정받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 영역에서 소띠의 신뢰도가 크게 높아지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의견을 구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한 인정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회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소띠의 존재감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시기로 가족 구성원들이 소띠에게 의지하고 마음을 터놓는 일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관계의 깊어짐은 정서적 안정을 가져다주며 마음의 평화가 곧 건강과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일월만큼은 말로 표현하고 가르침을 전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후배나 동료에게 조언을 건네고 가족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새로운 학습이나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거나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앞으로의 큰 도약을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소식이나 결과가 드디어 좋은 방향으로 결론이 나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득 증가나 투자 수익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데 평소 신경 쓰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회복되거나 컨디션이 좋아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거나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뜻밖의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권유를 주의 깊게 듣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거절했을 모임이나 행사 초대가 실은 큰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작은 모임에서 우연히 만나는 사람과의 대화가 새로운 사업 기회나 협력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직관적으로 끌리는 일이나 마음이 가는 선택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완벽을 추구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하고 꼼꼼한 성향이 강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준비만 되어도 과감하게 시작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작은 실수나 부족함은 과정에서 채워나갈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띠에게 특별히 의미 있는 시작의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달은 흙의 기운이 든든하게 자리 잡는 시기로 마치 겨울 땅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내면의 힘을 차근차근 쌓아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일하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성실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깊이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특히 칠십삼 년생 소띠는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쌓인 나이이기에 이달의 흙기운과 만나면서 더욱 안정적이고 믿음직한 존재로 주변에 비춰지게 됩니다. 금전운 측면에서 보면 이번 달은 새로운 돈이 갑자기 들어오기보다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노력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구조입니다. 마치 밭을 오래 갈아온 농부가 드디어 풍성한 수확을 앞두듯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조금씩 보상으로 돌아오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데 이는 소띠의 진심 어린 태도가 오랜 시간 쌓여온 결과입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물질적 안정이 동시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칠십삼 년생이라면 이미 인생의 많은 굴곡을 겪으셨을 텐데 이번 달만큼은 그 모든 경험이 지혜로 변하여 올바른 판단을 돕는 힘이 됩니다. 특히 집안일이나 가족 관련 문제에서 소띠의 판단과 조언이 큰 역할을 하게 되며 그 과정에서 가족들로부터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충만함을 주고 그 충만함이 다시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뀌어 더 좋은 일들을 불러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니 몸과 마음이 모두 편안한 상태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과거에 인연 맺었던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을 취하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안부 전화를 하거나 짧은 메시지라도 보내는 것이 뜻밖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먼저 나서기보다는 조용히 기다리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먼저 손 내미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오래된 물건을 정돈하는 일도 매우 중요한 실천 과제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이달에는 주변 환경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금전운을 더욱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히 현관이나 거실처럼 사람들이 드나드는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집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 듣는 경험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도움이나 진심 어린 조언이 누군가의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다가 이번 달 다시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감사의 표현이 때로는 물질적인 보답으로, 때로는 새로운 기회로 소띠에게 전해지며 이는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동시에 실질적인 이득으로도 연결됩니다. 또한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집안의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새로운 협력 요청이 들어올 때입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제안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띠는 신중한 성격이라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많이 고민하는 편인데 이번 달만큼은 너무 오래 망설이기보다는 직관을 믿고 결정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이야기나 소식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며 그 속에서 금전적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눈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태도입니다. 소띠는 원래 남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 스스로 짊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건강관리를 위해 무리한 일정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첫 달인 일월은 새해 시작과 함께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소띠에게 이달은 특별히 의미가 깊은데 같은 소의 기운이 겹치면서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편안함과 안정감이 함께 찾아옵니다. 칠십삼 년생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 성실함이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횡재운 측면에서 보면 오랫동안 쌓아온 신용과 신뢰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겨져 있던 재물의 씨앗이 싹을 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일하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분들이라면 이번 달 그 노력이 인정받으면서 보너스나 추가 수입 혹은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소띠의 진심 어린 태도가 빛을 발하면서 예상하지 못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복으로 되돌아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적극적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이 많지 않고 혼자서도 잘 해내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모임이나 약속을 피하지 말고 가벼운 대화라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지인이 있다면 반드시 응대하고 만남을 이어가세요. 그 속에 횡재의 실마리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투자나 재테크 정보가 있다면 이달 중에 가볍게 공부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무리하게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작은 씨앗을 심는다는 마음으로 정보를 모으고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번 달 칠십삼 년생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갑작스럽게 좋은 제안이나 예상 밖의 수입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라면 상사나 동료로부터 인정받으면서 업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거나 추가 보상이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단골 손님이 늘어나거나 입소문을 통해 새로운 고객이 자연스럽게 유입되는 흐름이 생깁니다. 또한 집안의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금전적 여유도 함께 찾아오는 달입니다. 특히 자녀나 배우자를 통해 기쁜 소식이 전해질 수 있으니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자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오는 연락이나 처음 듣는 제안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하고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서 새로운 것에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낯선 기회 속에 큰 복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무조건 거절하기보다는 일단 들어보고 천천히 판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지인의 소개로 이루어지는 만남이나 우연히 알게 된 정보는 겉으로는 작아 보여도 나중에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씨앗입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갑자기 호기심이 생긴다면 그건 역시 좋은 신호입니다. 직관을 믿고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결정하려고 하거나 고집을 부리는 태도입니다. 소띠는 원래 자기 생각이 뚜렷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달은 유연함이 복을 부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변의 의견을 경청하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금전 관련해서는 큰 지출보다는 작은 나눔이 더 큰 복을 부르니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작은 정성이라도 나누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 작은 베풀미 나중에 몇 배로 돌아오는 횡재의 씨앗이 됩니다. 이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 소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색상은 따뜻한 황토색과 부드러운 베이지색입니다. 황토색은 대지의 기운을 담고 있어 소띠의 본래 지닌 성실함과 끈기를 더욱 단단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겨울 들판에 쌓인 흙처럼 조용하지만 강한 생명력을 품고 있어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때 그것을 놓치지 않고 단단히 붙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베이지색은 평화와 안정을 상징하는 색으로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주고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은 소띠가 지닌 차분하고 성실한 기운과 아주 잘 어울려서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할수록 금전적인 운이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 시작이면서 동시에 겨울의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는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새로운 생명이 준비되는 시간이기에 소띠에게는 씨앗을 심는 것과 같은 중요한 준비의 시간이 됩니다. 특히 칠십삼 년생 소띠는 인생의 경륜이 쌓여 지혜와 경험이 풍부한 나이에 접어들었기에 이번 일월의 조용한 기운은 오히려 내면의 힘을 모으고 앞으로 펼쳐질 기회를 준비하는데 아주 좋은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그 신뢰가 곧 금전적인 기회로 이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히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런 성실함이 주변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받거나 중요한 일을 맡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것이 단순한 일로 끝나지 않고 금전적인 보상이나 새로운 수입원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과거에 심어두었던 좋은 인연들이 다시 찾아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오래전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잠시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뜻밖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는데 그 소식이 새로운 일거리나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소띠가 평소 사람들에게 성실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해왔기 때문에 생기는 복입니다. 사람은 기억합니다. 누가 자신에게 따뜻했는지, 누가 믿을 만한 사람이었는지를요. 그래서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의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챙기는 것입니다. 금전운이 좋아지려면 먼저 본인의 에너지가 충만해야 하고 그래야 기회가 왔을 때 제대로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황토색과 베이지색 계열의 옷을 자주 입거나 소품으로 활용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금전운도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작은 지갑이나 손수건 혹은 집안의 쿠션이나 이불 색깔도 이런 색으로 바꿔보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도 중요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금전적인 기회를 불러오는 통로가 됩니다. 식사 자리든 모임이든 가벼운 대화의 자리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면 그 속에서 뜻밖의 정보나 제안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소띠는 말이 많지 않아도 듣는 힘이 뛰어난 띠이기에 그 장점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씨앗을 심듯이 새로운 공부나 배움의 시간을 투자하면 그것이 앞으로 큰 수확으로 이어집니다. 책 한 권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도 좋고 관심 있던 분야의 강의를 듣는 것도 모두 금전운을 키우는 밑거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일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월에 칠십삼 년생 소띠에게 가장 재물운이 밝게 피어나는 날은 바로 십삼 일과 이십오 일입니다. 이 두 날은 땅의 기운이 소띠와 특별히 잘 어우러지는 날로 소띠가 가진 본래의 성실함과 근면함이 세상의 흐름과 딱 맞아떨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십삼 일은 새해 초반의 기운이 아직 신선하게 살아있는 날로 소띠의 차분한 판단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평소 미뤄뒀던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좋고 새로운 투자나 저축 계획을 시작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주변에서 좋은 정보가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게 흐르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도 안정적으로 따라오는 날입니다. 이십오일은 달의 중반을 지나 마무리로 향하는 시기로 소띠가 가진 끈기와 인내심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이날은 사람을 통해 재물운이 연결되는 구조가 강합니다. 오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하거나 예전에 도움을 줬던 사람으로부터 감사의 표시가 돌아오기도 합니다. 또한 이날은 소띠의 신뢰감 있는 성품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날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와의 대화 속에서 기회가 생기거나 작은 거래가 큰 인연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두 날 모두 소띠에게 좋은 이유는 올해 이천이십육 년의 불기운이 소띠의 차분한 땅 기운을 따뜻하게 감싸주면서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소띠는 원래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쌓아가는 방식으로 재물을 모으는 타입입니다. 그런데 이번 일월은 그 쌓아온 노력들이 조금씩 눈에 보이는 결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땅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보이지 않던 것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칠십삼 년생 소띠는 올해 나이로 쉰을 넘기신 분들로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쌓여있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더 여유롭게 흐름을 바라보고 필요한 순간에 정확하게 움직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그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꼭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이 많지 않고 묵묵히 행동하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표현하는 만큼 복이 따라옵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작은 용기가 뜻밖의 재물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의 물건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공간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좋습니다. 땅의 기운을 가진 소띠에게 공간의 정리는 곧 마음의 정리이고 마음이 맑아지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